안녕하세요. 코인독스의 김민혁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볼 코인 헤데라 코인입니다. 자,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미국 계열 코인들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ETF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점쳐지는 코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2025년 불장에 많은 알트코인들이 모두 올라가는 것이 아닌 선택받은 소수의 코인만 살아남는다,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만큼 소수의 선택받은 코인 중 하나가 바로 이 헤데라 코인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가지 근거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트럼프가 가장 강력한 힘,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가운데 미국 계열, 미국 기반의 코인이라는 점과 ETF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점쳐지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끝까지 살아남을 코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간단하게 시장 상황 살펴보시게 되면요. 현재 320개의 코인이 상승 중에 있고, 그리고 498개의 코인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소폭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으나 역시나 많은 코인들이 아직까지는 조금 침체기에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투심이 많이 얼어붙어 있습니다. 자, 그 모습은 역시나 김치 프리미엄을 통해서도 여실히 드러나는데요. 자, 어제도 1%대 김치 프리미엄을 보여줬고 이번에도 1.38%로 한국 투자자들이 크게 크게 움직여주고 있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2021년도 불장의 모습을 기대해 본다라고 하면 김치 프리미엄이 항상 불장은 5%대에서 10%대, 자, 이 사이를 왔다 갔다 했는데, 자, 현재 반감기가 꽤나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1.38%로 굉장히 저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crypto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게 되면요. 자, 어제는 공포 탐욕 지수가 22에서 25로 소폭 올라간 모습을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장은 조금 차갑게 느껴지는 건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0.86% 떨어져 가고 있고요. 자, 업비트 차트 기준으로 해서 277.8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앞으로 이 헤데라의 향방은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ETF 현황 어떻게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그리고 차트 분석을 봤을 때 현재가 좋은 매집 타점인지, 그리고 올라가면 어디에서 조정을 받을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속속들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더 빠른 정보, 대응 전략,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시황 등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알려드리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매매에 큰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헤데라 코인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2024년에 고점을 찍어줬고요. 그리고 2025년 1월달 다시 한번 고점 신고가를 갱신해 줬습니다만 이렇게 쌍봉 맞고 조정을 굉장히 깊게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물론 다른 코인들에 비해서는 조금은 조정을 조금 덜 받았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요. 자, 50% 정도 조정이면 그래도 좀 많이 투자자들 심리가 얼어붙을만 하죠. 그래도 이제 긍정적인 부분을 살펴보게 된다라고 하면 현재 반등해주는 구간, 다시 말하면 지지받아주는 구간이 0.189원쯤, 0.189달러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리고 이 지지 라인을 깨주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세력들의 강력한 매집 라인이 형성되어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하면 어디까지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 있을까를 살펴보게 되면요. 역시나 저항선 부근인 0.25달러 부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하신다라고 하면 세력과 동일하게 매수를 하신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 박스권 내에서만 매매하게 돼도 44% 정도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저항선 라인 강력한 거래량이 뒷받침되면서 상방 돌파를 해주게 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0.39달러 돌파 시도를 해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대칭 이론으로 자, 1대1 비율로 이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지지 받아줬던 구간 하방 돌파해주면서 똑같은 비율 1대1 비율로 하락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당분간은 이 박스권에서 놀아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현재 divergence도 상승 divergence로 다시 한번 박스권 상단 부근까지 도전해 줄 것이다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말하면 이쪽 구간에서는 매집하기 굉장히 매력적인 구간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지지선 지켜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하방으로 쏟아줄 수 있는데요. 자, 이때는 0.12달러까지 쏟아줄 수 있으니 100% 비중으로 매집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항상 현금 비중은 어느 정도 안정성을 위해서 마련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이 거시경제와 ETF 현황 어떻게 되어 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TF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 상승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다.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될 코인은 ETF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지금 담아 놓으시는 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현재 뭐 ETF 신청이 계속해서 접수가 되고 있는데 SEC 쪽에서는 연기를 하고 있죠. 자, 왜냐하면 폴 애킨스가 아직 자리에 앉아 있지 않고 있기 때문에 SEC 위원장이 취임하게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ETF 신청 승인을 해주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헤데라 같은 경우에 ETF 신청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대표적으로 그레이스케일도 있고요. 그리고 커네리 캐피탈도 있고, 그리고 나스닥. 자, 나스닥에서 ETF 신청을 했다라는 건 조금 이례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 쪽에서는 이제 솔라나 선물 상품까지 출시해주고 있습니다. 자, 선물 상품을 출시한다라는 건 역시나 현물 ETF의 중간 단계, 거쳐가는 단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올해는요, 극소수의 알트코인들만 살아남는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미국 기반의 코인들과 ETF 가능성이 높은 코인들 항상 여러분들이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시가총액이 너무 적은 코인들보다는 어느 정도, 자, 차량으로 따지면 중형차 이상 정도의 배기량을 가지고 있는 그런 코인들을 여러분들이 사시는 게 굉장히 안정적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ETF 신청한 기업들도 많고 협업하는 기업들도 헤데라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상황 속에서 도대체 이 헤데라 왜 올라가고 있지 못하는 것이냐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역시나 유동성이 크게 나와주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현금에 대한 유동성이 조금 들어오게 된다라고 하면 크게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 재료가 될 수 있을 텐데요. 현재까지 유동성이 확보되지 않았다. 그 이유는 바로 금리 인하가 시원시원하게 나와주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정을 살펴보게 되면요. 자, 수요일 19일과 20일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일본의 19일 날 일본의 금리 결정이 있고요. 자, 20일 날 미국의 금리 결정이 있습니다. 자, 이 두 날에는 변동성이 굉장히 커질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고레버리지 사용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고요. 좀 안정적으로 거래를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 자, 일본의 금리가 좀 크게 높아지게 되면 과거에 엔캐리 청산 같은 위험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좀 보수적으로 바라보시는 게 좋겠다. 불확실성이 좀 해소된 이후에 좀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자, 미국의 금리 결정, 당연히 금리 인하 쪽으로 손을 들어주게 된다라고 하면 비트코인도 크게 반등할 가능성이 높고, 이에 따라서 굵직굵직한 알트코인들도 동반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을 텐데요.
확실한 것은 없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장 상황 속에서 어느 정도는 보수적으로 매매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헤데라 코인 같은 경우에는 극소수 살아남을 코인들 중에 선택받은 몇 안 되는 코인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현재 이 박스권 밑에서 놀고 있기 때문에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타점이다. 그리고 박스권 상단까지는 44% 정도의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저는 나쁘지 않은 타이밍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 있고요. 자, 17일과 19일과 20일에 금리 결정, 일본과 미국의 금리 결정이 있기 때문에 100% 비중으로 들어가기보다는 어느 정도 현금 비중을 마련해 놓으시고 매수를 하시는 게 가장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조금 더 자세한 내용 그리고 오늘 다뤘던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 더 심층적으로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저희 전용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공부도 해보시고 매매에 큰 도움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퀄리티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